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22장 14절 말씀입니다. 네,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아브라함이 그 땅 이름을 여호와 이레라 하였으므로 오늘날까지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의 산에서 준비되리라 하더라. 아멘. 네. 이제 아브라함에게 자녀가 생겼죠. 그렇게 고대하고 굉장히 기대하던 자녀가 생겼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셨습니다. 그런데 그 부르셨던 이유가 말씀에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시험하시려고 그를 부르셨다라고 얘기를 하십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내가 여기 있나이다 대답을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기가 막힌 명령을 내리시죠. 그게 뭐냐면 네 아들 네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일러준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라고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 당시에 제사를 드릴 때는 동물을 이제 태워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는데 그 동물 대신에 하나님이 너의 아들도 아니고 네 아들 네 사랑하는 독자 이삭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너가 그렇게 아끼고 사랑하는 그 아들을 번제로 드리라라고 명령을 합니다. 그런데 그 말씀이 2절이거든요. 아브라함의 그 마음이 어땠을까요? 그런데 그 마음이 어땠는지 우리가 알 수는 없어요. 그런데 성경에서는요, 그 아브라함의 마음이 어땠는지가 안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2절에 그를 번제로 드리라 라고 했는데 그 뒤에 아브라함이 하나님 어찌하여 그런 명령을 내리십니까? 하나님의 마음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혹시 제가 뭐 잘못했습니까? 뭐 이러거나 하나님이 이런 분명히 무슨 의미가 있으실 거야. 하나님이 그럴 리 없어. 뭐 이러거나 뭐 그런 내용이 하나도 안 나와요. 그리고 나서 3절에 무슨 내용이 바로 나오냐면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그 두 종과 그의 아들 이삭을 데리고 번제 쓸 나무를 쪼개어 가지고 떠나 하나님이 자기에게 일러주신 곳으로 가더니, 그러니까 지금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명령을 받고 나서 그 다음날 바로 아침에 일찍 일어났어요.
예. 너무 어려운 명령이잖아요. 어기적 어기적 될 만도 한데 일찍이 일어나서 그 번제에 쓰일 준비물들을 다 챙겨가지고 이삭과 함께 갔다라고 합니다. 참 이 아브라함의 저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laughs> 예, 우리는 알 수가 없죠. 예. 다만 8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이삭이 아브라함에게 아버지, 그런데 번제할 그 제물이 어디에 있습니까? 라고 물어보니까 8절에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 아들아, 번제할 어린 양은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친히 준비하시리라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으로 학자들이 약간 추측을 하는 것이죠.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신뢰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삭을 뭐 번제로 데려가셔도 다시 살리실 것이라는 것을 믿었다던가, 하나님이 이삭을 진짜로 번제로 드릴 것은 아닐 것이다라고 믿었다던가 라고 추측만 할 뿐입니다. 그냥 아브라함은 정말로 그렇게 믿었든 생각했던지 우리는 알 수 없지만 하나님의 참 말도 안 되는 그 명령을 그냥 순종하고 그냥 믿음대로 따랐던 것이죠. 그래서 결국에는 그곳에 이삭을 결박하여 제단 나무 위에 놓고 칼을 잡고 그 아들을 죽이려고 하니까 여호와의 사자가 그를 불러 이르되 아브라함아, 손을 대지 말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랬더니 숫양이 뿔이 수풀에 걸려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번제로 드릴 그 숫양을 이미 준비해 놓으셨던 것이죠. 그래서 14절 오늘 말씀이죠. 아브라함이 그 땅 이름을 여호와 이레라 하였으므로 오늘날까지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의 산에서 준비되리라 하더라. 그러니까 결국에는 아브라함은 그 말씀, 그 명령에 순종했습니다. 그 명령이 우리의 이성이거나 아니면 우리의 상식적으로 아니면 내 마음에 들지 않거나 이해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우리 말씀들이 그렇죠. 그리고 설교 내용이 그렇죠. 이해가 안 될 때도 있고 마음에 와닿지 않을 때도 있고 말도 안 된다 느낄 때도 있고 내 상황을 뻔히 아시면서 저런 얘기를 하시나 할 때도 있어요. 그런데 어쩌겠어요. 성경이 그렇게 <laughs> 써 있는데 어쩌겠어요. 그런데 그 성경 말씀을 우리가 믿고 순종했을 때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이미 준비하셨구나를 우리는 알게 된다라는 거예요. 미리 다 준비하셨구나. 하나님께서 번제에 대한 제물도 숫양으로서 미리 준비를 하셨구나. 그래서 그곳을 여호와 이레라고 하였던 것이죠.
결국에는 이제 그러면 왜 하나님께서는 굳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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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아들을 데리고 시험을 하셨어야 됐을까? 너무 잔인하지 않으신가? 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몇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로 나중에 그 가나안 땅에 가죠. 그리고 가나안 땅에 그 민족들을 하나님께서 멸하실 때 하신 말씀이 있어요. 그들의 죄가 하늘에 닿지 않았다라고 하시면서 멸하기 전에 그 전에 하늘에 닿지 않았다 하면서 그들에게 회개할 기회를 줍니다. 그런데 결국엔 그들이 회개하지 않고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징벌하심과 동시에 가나안 땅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시죠. 그러면 거꾸로 말해서 그들의 죄가 하늘에 닿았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하늘에 닿았다라는 것이 무엇일까? 그 당시 우상 숭배하는 자들의 풍습에 따르면 자식을 제물로 바치는 경우가 있었다고 합니다. 네, 말도 안 되는 그런 일들이죠. 그 당시 우상 숭배자들과 그리고 바알을 섬기는 자들 사이에서는 그런 풍습이 존재하였는데 하나님께서는 미리 아시고 그 당시에 아브라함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자녀를 제물로 삼으시지 않으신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셨다라는 해석이 있습니다. 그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절대 사람의 목숨을 취하지 않으신다라는 것입니다. 제물로서. 그리고 또 하나는 예수님의 예언적인 예수님을 예언하는 그러한 사건으로서 봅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아브라함은 이삭을 바치지 않았죠. 하나님은 이삭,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아들의 목숨을 취하지 않으셨습니다. 제물로 바치지 않으셨죠. 그런데 나중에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서 제물로 죽으심을 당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자녀를 취하진 않으시지만 하나님 본인의 자녀는 우리를 위해서 내주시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산 제물로서 십자가에 죽으신 것이죠. 그것이 하나님의 대표적인 사랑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여호와 이레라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알 수가 있는 것이죠. 아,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를 위해서 모든 것을 준비하시는 분이구나 라는 것이 바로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그것을 통해서 무엇을 알 수가 있어요? 나의 삶에서 하나님께서 준비하셨구나를 우리는 알 수가 있는 것이죠. 그것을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것이죠. 아브라함이 이것을 이성적으로 그리고 상식적으로 어떻게 어떻게 이유를 대고서 또 어떻게 어떻게 이해하고자 하기 위해서 이 상황을 해석을 했으면 어떻게 했을까요? 답이 절대로 안 나왔을 거예요. 해석이 안 되는 것이죠. 우리의 삶에도 그런 일들이 많습니다. 우리의 상식선 안에서, 우리의 사고방식 안에서 해석을 하기 위해서 자꾸 생각을 하기 때문에 우리는 잘못된 해석으로 가게 되는 것이죠. 그 잘못된 해석이 대표적으로 뭐가 있냐? 아, 나의 죄 때문이다 라는 해석이 있는 거죠. 예. 율법적으로 자꾸 해석을 하는 거죠. 왜냐하면 우리 사고는 그 안에 있으니까요. 자꾸만 잘못된 식으로 해석을 하려고 합니다. 이유를 찾으려고 하고요. 내 머리의 상식성 안에서 이해가 되고자 해요. 그런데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아득히 뛰어넘는 일이기 때문에 때로는 우리의 상식선 밖에서, 우리의 이해 밖에서 행해지는 것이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뭘 해야 되느냐? 네, 그냥 믿는 거예요. 아까 제가 설명드렸다시피 2절에 하나님께서 이삭을 번제로 바치라고 했어요. 그런데 그 다음날 아침에 아브라함의 행동이 그냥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모든 걸 챙기고 이삭을 데리고 그 산으로 올라갑니다. 그냥. 네. 하나님한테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그냥 갑니다. 이게 어떻게 될 수 있을까? 제가 어느 날 저희 아버지랑 대화를 하는데 아버지께서 그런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요즘에 제 무슨 생각 제일 많이 하냐고 그렇게 얘기를 해가지고 그냥 평범한 대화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laughs> 여러분들에게 잘 보이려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진짜로 제가 그때 그랬어. 전 저희 이제 교회 성도님들 생각을 제일 많이 한다. 성도님들 힘든 성도님들도 있고 지금 문제가 있는 성도님들이 있는데 그 일에 대해서 기도하고 그 문제를 하나님 어떻게 해결하실까 그런 생각을 많이 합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여러분 진짜예요. <laughs> 그랬더니 아버지가 그러면 그것을 하나님이 해결해 주실 줄 믿느냐 묻는 거예요. 그러면 제가 아, 당연하죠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아버지가 아, 나는 그 나이 때 나는 못 믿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저는 제가 언제 얘기를 했어요. 아, 이곳에 있는 분들 중에 제가 아마 믿음이 제일 적을 거예요. 이렇게 얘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저도 아버지하고 믿음을 비교하고 이런 거는 중요하다 생각하지 않는데 당연히 이제 믿음이 적을 수밖에 없죠.
그런데 저는 그냥 당연하게 믿는 거예요. 네. 저는 이것이 믿음이 뛰어나다는 생각도 잘 못하고 내 믿음이 대단하다는 생각을 못해요. 이게 믿음이라는 생각도 잘 못해요. 이게 뭐 도대체 뭘까? 믿음인가 뭔가? 그냥 그게 아니라 그냥 믿는 거예요. 그냥. 네. 그냥 당연하게, 네. 당연하게 믿는 거예요. 왜? 그거밖에는 답이 없는데. 그거밖에는 방법이 없는데. 네. 그리고 근데 그 방법이 최고의 방법인데. 그러면 당연하게 그냥 믿어야 되는 거 아닌가? 네. 그냥 믿는 거예요. 그냥 믿는 거. 근데 이것이 나에게 이거 믿음이라는 생각조차 못했어요. 하여튼 근데 이런 믿음이 만약에 나에게 있다면 어디서 왔을까? 그것은 어렸을 때부터 봐오던 하나님의 역사하신 것에 대한 차곡차곡 쌓인 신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믿음은 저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제 안에 있는 것이 아니라, 제가 믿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계속해서 보여주셨기 때문에. 이삭을 주신 분이 누굽니까? 하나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브라함, 이삭에 대해 온전히 하나님께 맡길 수 있었던 것이죠. 모든 일을 행하시는 분, 모든 기적을 베푸시는 분, 그 기도에 응답하시는 분이 누굽니까? 하나님인 것이죠. 네, 그냥 믿는 거예요. 그런 하나님을 계속 보여주셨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그냥 이성적으로, 상식적으로, 어떤 내 능력 안에서, 어떤 내 믿음 안에서 그것을 이해하고 해석하고 믿어보려고 하는 게 아니라, 아니 그냥 믿는 거예요. 그냥 하나님 해결해 주실 줄 믿는다고. 어떻게 해결해 주실지도 잘 모르겠어. 어떤 게 해결인지도 잘 모르겠어. 이분이 이게 문제가 해결되는 게 진짜 우리에게 좋은 것인지, 아니면 이 문제가 사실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더 좋은 것을 주시려고 막으신 건지 잘 모르겠어요. 근데 그냥 믿는 거예요. 그냥 하나님을 신뢰하는 거예요. 왜? 하나님은 날 사랑하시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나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이 가장 좋은 때에 가장 좋은 것을 우리에게 모두 준비해 주실 것이기 때문에 그냥 믿는 거예요. 네. 예전에 한때 화제가 된 것이 있었어요. 김연아 선수가 훈련을 하는 거예요. 그 훈련하고 지쳐서 앉아있는 김연아 선수에게 그 PD인지는 모르겠지만 하여튼 그 방송 관계자가 물어보는 거예요. 지금 무슨 생각하세요? <laughs> 훈련하시면서 무슨 생각하세요? 그랬더니 그 김연아 선수께서 생각은 무슨 생각, 그냥 하는 거죠. 그렇게 대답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요즘에 보니까 그 대답이 다시 떠오르고 있더라고요. 열심히 하지 말라. 뭐 힘들고 자시고 떠나서 그냥 해라, 그냥. 네, 그냥 해라.
여러분, 믿음 우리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말자고요. 네. 우리 한번 그냥 믿어보자고요. 이 그냥이라는 것을 저도 어렸을 때 설교를 들으면서 단무지라고 하죠. 단순하고 무식하게, 그리고 지적이라고 했나요? 다 마지막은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요. 네, 때로는 그럴 수 있죠. 단순하고 무식하게. 그런데 그게 오히려 좋을 때가 있어요. 내 생각을 비우고, 내 사고를 비우고, 내 상식과 내 이해를 비우고 그냥 신뢰하는 겁니다. 아무 생각 없이. 네. 때로는 그게 바보처럼 보이고 멍청하게 보이고, 네, 그럴지는 몰라도, 그런데 그것이 우리가 진짜 머리 비우고 <laughs> 믿는 게 아니라 왜 그렇게 믿냐? 하나님을 향한 절대적인 신뢰함을 가지고 그냥 믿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삶에 여호와 이레, 그것이 다 우리에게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그때 되면 우리가 아, 정말 하나님이 이 이삭을 번제로 데려가실 것이 아니라 나의 믿음을 보고자 하셨고, 사실 하나님께서는 이 어린 숫양을 미리 준비하셔서 이 이삭 대신에 번제로서 드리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곳에 준비를 하셨구나라고 그 산에서 아브라함이 모든 것을 다 보시고 하나님의 계획을 다 깨닫고 아, 여호와 이레 라고 한 것처럼 우리의 삶에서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면서 아, 그래서, 아, 이래서, 아, 하나님께서 다 준비하셨고 다 역사하셨고 다 듣고 계셨구나 하시면서 여호와 이레 고백하는 날들이 여러분들에게도 오게 될 것입니다. 왜냐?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기 때문이에요. 그러면 우리 아브라함처럼 그냥 믿고 올라가는 거예요. 거기서 드자비하고 신경질 내고 짜증내고 화내고, 물론 그럴 수 있죠. 그런데 그러면 나만 힘들어요. 하나님 왜 이삭 주셨으면서 뺏어 가십니까? 그런 생각 들 수 있죠. 안 드는 게 이상한 거 아닌가요? 모든 복잡한 것들, 모든 안 좋은 것들, 모든 막 좌로 갔다 우로 갔다 하는 것이 우리지만, 그런데 우리 끝까지 그냥 믿어보자고요. 그냥 신뢰해보자고요. 여호와 이레구나. 여러분들 하나님이 그렇게 보여주실 것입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위해 모든 것을 준비하시는 분이심을, 계획하신 대로 이끌어 가시는 분임을 압니다. 우리가 그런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 우리가 다른 생각과 우리의 생각, 이성적인 생각, 하나님 상식선 안에서의 생각을 다 버리고 하나님을 그냥 믿는 신앙으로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고 끝까지 믿음으로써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준비하신 여호와 이레라고 우리 입에서 그 찬양이 나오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실 것을 우리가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